오케이, let's get.
나 업데이트 중이야.
씨발!
모래 뭐냐? 야, 얼마짜리야 이거?
여기가 진짜 하이라이트지.
<laughs> 이야!
샌디다 샌디.
야, 뭐 이거 뭐, 뭐 시더 스킨이냐?
어, 시작 스킨이야 이거.
하긴 그 정도면 시더 스킨이겠네.
샌디다 샌디.
얼마 주고 산 거야?
샌디다 샌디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 맞아 아 맞아. 아 이 새끼 웃음 드디어 겨우는데. <laughs>
무슨 씨발 검은 수염도 아니고. 그래야.
다시 해줘. 내가 잘 나한테. 아 이거 씨 존나 오래 걸리네.
야, 저희 초, 준석이 초, 누구야?
아,
저거 초대하게 저거 나가봐 이거.
<laughs> 저거라니 개새끼야.
저거?
저거라니 개새끼
저거?
<laughs> 이거 나가봐 이거.
개새끼야.
역할이 나가봐.
저거 초대하게 해줘.
아, 참.
저거라니.
아유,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. <laughs>